몇 년 전 방영했던 드라마가 떠올라요. 죽음을 앞둔 아버지의 마지막 소원이 가족 노래자랑이었던 장면이 있었거든요. 왜냐고 묻는 사위에게 아버지는 이렇게 말해요. 어릴 때는 다들 내 앞에서 쫑알쫑알 노래도 잘 불렀는데 중학교 들어간 이후로는 약속이라도 한 듯 내 앞에서 노래하는 걸 본 적이 없어. 부모님 앞에서 노래해본 기억 언제인지 다들 기억나시나요? 그냥 내 자식들 재롱 떠는 거 보고 싶은 마음 우리 부모님도 다르시지 않을 겁니다. 새해가 되면, 설이 찾아오면 늘 하는 인사가 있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세요. 여기에 대단한 노래는 불러드리지 못하더라도 어릴 때처럼 포옥 안기는 포옹과 뽀뽀 정도는 해보는 거 어떨까요?
그대 그 밤의 작은 불빛 외로움 짙은 차가운 밤 부질없는 욕심에 눈물을 삼킨 날도 많았소. 우리의 사랑이 시작되고 그대 손 마주 잡고 함께 한다면 이 세상 어떤 것이라도 음, 견뎌내리라 나 약속하겠소. 언젠가 우리 삶이 힘겨울 때 세월이 지나고 아득한 그 향기가 잊혀져 간대도 사랑해 그대를 사랑해요. 나 그대의 향기가 되리. 언젠가 우리 삶이 힘겨울 때 세월이 지나고 우리 지난 날들이 바래져 간대도 사랑해 그대를 사랑해요. 나 그대의 추억이 되리. 나 그대의 사랑이 되리.
네, 다음 주면 벌써 설이죠? 아, 시간이 정말 빠르네요. 새해를 맞이한 지도 아, 그게 정말로 엊그제 같은데 오늘이 벌써 이월 일일이잖아요. 게다가 다음 주는 벌써 설날이라니. 다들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뭐 친척 집에서 보내게 될까요? 아니면 그냥 집? 기숙사? 뭐 다양한 곳에서 명절을 보내실 것 같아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저희 집 근처에 할머니가 계셔가지고, 음, 그나마 친척분들을, 어, 모시기에 저희 집이 가장 적합한 공간을 가지고 있어서요. 다들 저희 집으로 오실 것 같아요. 네, 저는 설날에 저희 집에 있습니다. 뭐 어른들께 인사도 드리고 동생들도 놀아주고 하겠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내시나요? 가족과 함께? 아니면 뭐 따로? 어떤 명절을 보내실지 사연으로 한번 만나볼게요. 생각해보면 항상 제가 우선이 되는 것 같아요. 나는 내 생각만 하고 부모님도 내 생각만 한다는 말이 딱 맞아요. 그래서 요즘은 나라도 부모님 생각을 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번 명절은 가족들과 즐겁게 보내려고요. 설 선물도 준비하고 부모님과 영화도 한 편 같이 보고 명절 음식 차리는 것도 돕고 할머니도 뵙고 오려고요. 개강하면 또 바빠서 집에도 늦게 들어오고 부모님과 이곳저곳 여행할 수 있는 시간도 줄어들 텐데 이번 설이 개강 전 마지막으로 쉬어가는 시간이 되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죠. 사연 만나고 왔는데요. 이제 다음 주에 설이 지나고 어, 고등학생분들은 벌써 다 개학을 했을 테지만 어, 대학생들은 수강 신청하고 그러다 보면 벌써 또 개강이잖아요. 새로운 일 년을 달리기까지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기숙사에 있다가도 방을 빼야 해서 방학에 본가에 많이 내려가 있는 걸로 알아요. 가족과 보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안 남았겠다 생각하고 이번 명절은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도 보내고 부모님께 애교도 많이 떠는 그런 딸 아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아쉽지만 이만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푸른 꿈을 그리고 푸른 청춘을 즐기는 여기는 푸름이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부산시 화단에 동백나무 꽃이 피었고 내 고향 서울엔 아직 눈이 와요. 안부를 물어볼 때면 들리지 않고 말할 수 있죠. 거긴 벌써 봄이 왔군요. 하지만 내 고향 서울엔 아직 눈이 와요.
눈 비비며 겨울잠을 이겼더니 내 고향 서울에 아직 눈이 와요. 쌓여도 난 그대로 둘 거예요. 발 디딜 틈 없는 명동거리로 그대 살던 홍대 이 층 집들에 우리 할아버지 산소 위로 조용히 쌓여만 가네. 내 고향 서울엔 아직 눈이 와요. 얼었던 내 마음도 열 틈 없이 내 사랑 서울에 아직 눈이 와요. 쌓여도 난 그대로 둘 거예요. 쌓여도 난 그대로 둘 거예요.